이백칠십팔 쪽에 삼 사십일 번. 직선과 직선이 평행하고 평행하고 자, 얘는 얘하고는 수직이래. 자, 어떤 직선이 한 직선하고는 평행하고 다른 직선은 수직이라는데, 자, 지금 셋 다 일반형으로 나와 있으니까 일반형의 관점에서 봅시다. 에이엑스 플 비와이 플 씨는 영과 에이 엑스 플 비 와이 플 씨는 영에서 두 직선이 평행해. 평행해. 그러면 둘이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은 다르단 말이지. 그게 여기에서 뭐였냐면 A 다시분의 A와 B 다시분의 B는 같은데 C 다시분의 C하고 다르다는 게 평행의 조건이야. 수직의 조건은 아까도 했지만 에이에이 다시 플 B B 다시가 영이어야 해. 두 가지를 이용합시다. 그래서 어? 에이엑스 어? 에이엑스 마 육와이. 자, 는 오는 마 오로 바꿀게. 일반형으로 깔끔하게 만들라고. 와 엑스 마 이와이 는 삼은 좌변으로 갑시다. 얘가 평행해. 자, 평행하면 이거 써주면 되지. A 다시분의 A는 B 다시분의 B 인데 C 다시분의 C하고는 다르다. A분의 A, A 다시분의 A, 일분의 A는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육인데 그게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오하고는 달라야 돼. 마 이분의 마 육이 삼이니까 A가 삼이지. A가 삼이 되더라도 얘가 얘랑 같을 리는 없지. 그럼 A가 삼이면 일단 얘네들은 평행이 맞아. 자, 또 어, 이제 A는 삼이야. 삼 엑스 마이너스 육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이라는 이 직선하고 이엑스 마 비와이 뿔 일은 영이라는 직선이 수직이래. 이엑스 마 비와이 뿔 일. 둘이 수직. 둘이 수직이면 이 조건을 쓰면 되지. 에이에이 다시 플러스 비비 다시는 영. 그래서 에이에이 다시 비비 다시는 영 하면, 자, 에이에이 다시 뿔 B B 다시는 영이고 육 플러스 육비가 영, B는 마이너스. 자, A 구했고 B 구했죠? A 뿔 B도 나오겠지.